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올해 처음인가요? 뭐 최근 나오는 스타일인 것 같고 뭐 어려운 것 같진 않고요. 그냥 뭐 보면서 하나씩 제거해 가면 되는 문제라 뭐 네, 뭐 어려울 건 없었을 것 같습니다. 자, 뭐 첫째부터 보면 되겠죠. 뭐 각국을 구하는 건데요. 이제 어, 각국에 대한 설명이 있고 이 중에 각국이 어느 어, A, B, C, D 중에 어떤 게 각국인지 보면 되겠네요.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모두 선행시간이 열두 시간씩 감소할수록 거리 오차도 감소하였다 했네요. 뭐 계속 감소해야 되는 얘기네요. 어, 이천 감소, 감소, 감소요. A부터 본다면요. 감, 감, 감 맞고요. 이십일 년도 마찬가지니까 감, 감, 감 맞고요. 감, 감, 감 맞고요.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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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 맞고요. 감, 감, 감 맞고요. 감, 감, 감 맞고요. 여기 증가했네요. 그러므로 D는 일단 틀리겠고요. 여기는요. 감, 감, 감 맞고요. 감, 감, 감 맞고요. 자, 다음 둘째. 이천이십일 년의 거리 오차는 각각 백 이하였다. 삼십육부터 열두 시간까지 각각 백 이하였다 했네. 뭐 이거는 뭐 이렇게 아무래도 백 이하나 백 이하, 백 이상은 숫자 자릿수로 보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세로로 봐도 될 것 같아요. 어, 어, 삼십육부터니까 사십팔은 볼 필요 없겠고요. 백 이하였다 했는데 여기, 여기 D는 이미 제외고요. 어, C가 안 되겠네요. 백 이하라고 했으니까. 그 다음에 이십일 년은 뭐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십일 년 이십사 시간, 십일 시간 마찬가지로 어, C만 제외할 수 있겠네요. E는 딱 백이니까 어, 제외는 안 되겠네요. 셋째, 선행시간별 거리 오차는 모두 이천이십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이 작았다 했네요. A, B, E만 보면 되니까요. 어, 작은 거 맞고요. 자, 뭐 가로로 보든 세로로 보든 작은 거 맞고요. 여기 세로, 어, 여기는 작았다 했는데 여기가 커졌네요. 그러므로 바로, 어, E는, 어, 제외시킬 수 있겠고요. 이쪽도 A, B도 한번 봐야죠. 뭐 아마도, 어, 마지막이 있으므로 A, B 아마 둘 다 맞겠지만요. 작아진 거, 작아진 거, 작아진 거, 작아진 거, 작아진 거, 작아진 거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모두 열두 시간씩 감소하도록 거리 오차 감소폭은 삼십 미만이었다 했는데요. 음, 어, 여기는 이십육, 뭐 이십일, 어, 십육이니까 어, A는 맞겠, 아니, 아니, 이십일 년도 봐야죠. 뭐 이십구, 이십사, 뭐 십오니까 A는 맞고요. 뭐 B도 한번 본다면요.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. 여기는 이십구, 여기서 사십 감소했네요. 거리 감소 오차폭이 삼십 미만이라고 했는데, 어, 감소가 사십이니까 네, B도 여기서 틀렸네요. 그래서 A 일 번 볼 수 있고요. 네, 뭐 꼼꼼하게만 본다면, 왜냐면은 이게 뭐 혹시라도 기역, 니은, 특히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스타일 문제에서는 뭐 하나 실수하면 뭐 보기에서 뭐 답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좀 할 수 있는데, 여기서는 어쨌든 어 하나하나 꼼꼼히 보면서 하나씩만 제외시켜 간다면 뭐 어렵지 않게 어 답을 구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네, 문제 십오 번의 정답 일 번이었습니다.